자, 가요. 이걸 제가 이제 회계학 강의할 때는 대리라고 강의하는 파트가 돼요. 대리. 자, A라는 법인이, 그렇죠? A라는 법인이 B라는 법인이 백화점이에요. 백화점과 뭐예요? 입점 계약을 맺어요. 입점 계약을. 입점 계약을 맺으면 뭐죠? 자, A라는 백화점에다가 니네 A 법인 매장을 몇 평을 열게 해줄게. 니네가 인테리어 해. 니네가 그러면 니네 물건을 입고시켜서 니네가 소비자에게 팔아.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요. 그러면 계약 조건이 소비자 판가에 보통 백화점은 판가의 30%를 먹고 판매법인이 70%를 먹고요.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게 30%를 수수료율이라고 불러요. 수수료. 그러니까 우리가 백화점에서 보통 물건을 사시면 30%는 백화점이 먹고 70%가 물건을 판매하는 법인이 먹는 거예요. 그리고 잘 들으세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이 백화점에서 물건을 사시면, 그죠? A라는 법인의 매장에서 사셨지만 신용카드 주시면 공급자가 백화점으로 나와요. 이 논리는 왜 그러냐면 A라는 법인의 매장이지만 여러분 이게 법으로는요, 물건이 들어오죠. 백화점에 인도할 때 이건 법으로 소유권이 백화점에게 있는 거예요. 백화점에게. 백화점에게. 그러니까 실제로는 백화점이 이 물건을 시가의 70%에 사서 100%에 팔아서 30%를 먹는 거예요. 법으로는. 그래서 이 물건이 들어올 때 세금계산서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죠? 그럼 숫자를 써드려요? 써드려보지 뭐. 그죠? 그러면 만약에 이게, 그죠? 백화점에서 들어온 물건이 들어온 판가가 결정이 돼요. 이 물건이 10,000원이다. 그리고 부가세는 1,000원이다. 그럼 실제로는 이제 11,000원 잡히고 1.1로 나눠서 물때 부가세고요. 이러면 요 물때 10,000원에 70%니까 여기서는 물건이 들어오는 게 보세요. 12월 20일에 물건이 들어가면 이날 세금계산서가 7,000원에 700원짜리로 A가 B에 대한 세금계산서를 끊어요. 물건을 팔았고요. 그 다음에 이 물건은 1월 10일 날 소비자한테 판매됐다. 그럼 이제 1월 10일자에 보면 백화점이 소비자에게 11,000원으로 신용카드가 끊어져요. 공급가액 10,000원, 부가세 1,000원으로요. 자, 그렇죠? 그럼 이제 법의 개념은 백화점이 사서 파니까, 그죠? 사서 파니까 이렇게 됐는데, 언젠가부터 회계학에 이 대리라는 문구들이 나오면서, 왜냐하면 이게 가장 큰 계약서에 무슨 조건이 있는 줄 아세요? 무슨 조건이 있냐면 이게 안 팔리면 100% 반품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100% 반품이에요. 그러니까 판매된 거에 대해서만 결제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회계가, 회계는 앞으로는 백화점이 팔아도 우리가 소비자에게 팔 때 매출이다. 그래서 이제 회계는 언제 매출을 잡아요? 내년 1월 10일에 봐요. 매출이 10,000원이에요. 그렇죠? 근데 돈은 7,000원밖에 안 받죠. 3,000원은 수수료면 이게 백화점에게 수수료를 3,000원 준 거다. 요렇게 회계 처리를 해요. 그러면 요 12월 말에 여기에 백화점에 깔려있는 재고는 누구 거냐면 이거는 A법인 재고로 잡혀요. 근데 12월 20일 날 세금계산서는 끊어졌다고요. 그것도 7,000원인가 세금계산서랑 장부상 매출액이랑 귀속 시기가 전혀 다르죠. 요건 19라고 보고 요건 2020년이면 이런 어마무시한, 그러면 이제 세무조정이라는 게 발생하는 거예요. 왜? 원래 법인세법은 같은 세법이라, 그죠? 부가세법을 따라가야 될 거 아니에요. 부가세법을 따라가면 법인세는 이걸 팔았는데 회계가 안 잡았으면 2019년에 세무조정을 할 때 입금산입을 얼마? 입금산입을 7,000원 유보. 그죠? 요 원가가 만약에 뭐 3,000원이다 그러면 원가만큼을 손금산입 3,000원. 이런 식으로 세무조정을 해서, 그죠? 장부상의 매출은 안 잡았지만 이렇게 세금을 미리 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계세법이 숫자도 다르지만 귀속 시기도 다르단 말이에요. 그런데 누군가가 이걸 2016년에, 그죠? 기획재정부에다가 여러분 어떤 회사가 질의를 했어요. 이 똑같은 사례. 그리고 A법인은 의류예요. 의류법인. 자, 어떤 조건이 있었냐면 여러분 밑에 제가 써놨어요. 빨리요. 밑에 기획재정부 예규의 주된 내용은 다음과 같다. 그리고 1, 2, 3, 4 나오죠. 1번 같이 볼게요. 1번 의류제조법인이 대리점에 인도한 제품에 대한 소유권을 가져요. 물건을 A가 의류 제조업이에요. 그죠? 대리점이 백화점이에요. 인도했는데 소유권은 그러니까 여기 안에 법으로는 백화점 거지만 실제로는 다 A법인 거라는 거예요. 개념으로는요. 왜? 2번에 보니까 제조법인이 대리점이 소비자에게 실제한 판매한 제품에 대해서만 대금 청구권. 그러니까 물건이 팔린 것만 받아요. 그러니까 안 팔리면 다 100% 반품이 되니까. 그죠? 팔린 것만 내가 <coughs> 돈을 받을 거고요.
3번. 제조법인이 전적으로 반품할 제품과 반입할 제품의 품목 수량을, 그러니까 백화점이 뭘 사고 무엇 입고하고 파냐가 아니라 제조하는 법인이 전부 다 물건, 실제로 백화점이 뭘 결정해요? 옷 만드는 회사가 다 결정하지. 그죠? 그런 경우가 3번이고요. 4번. 대리점 사업자는 주문에 대한 책임과 권한이 없어요. 사지만 뭘 사는 게 아니야. 그냥 A가 알아서 물건 집어넣었다가 팔고 안 넣으면 마이너스 때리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요 네 개가 다 구비되면, 이 네 개가 모든 게 다 구입이 되면 역사적이죠. 법인세법에도 뭐예요? 법인세법에도 이건 2020년에 입금이다. 그러니까 물건이 법으로 세금계산서가 뭐야? 세금계산서가 끊어진 날이 아니라, 그렇죠? 이 날이 아니라 회계처럼 소비자에게 팔린 날 법인세법도 입금이다. 그러니까 부가세만 다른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거 회계랑 일치하잖아요. 그럼 어떤 문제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16년에 나왔고요. 근데 우리한테 잘 들어요. 요게 우리한테 퍼진 건 2018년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런 게 나와 있는지 몰랐고 2018년에 이게 현행 지금 집행기준에 올라가 있어요. 집행기준이라는 거는 그냥 국세청의 내부 기준이에요. 통칙하고도 다른 거예요. 내부 기준인데 어쨌든 요렇게 나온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잘 들으세요. 그러면 자, 칠판 보면서 우리가 좀 어떻게 돼요? 요렇게 돼버리면 좀 전에는 2020년에 소비자한테 팔았는데 물건이 백화점에 입고된 게 2019년이니까 법인세법이 세무조정했는데 이제 이 세무조정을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그죠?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럼 이게 뭐야? 여러분, 이게 경정청구예요. 죽이죠? 경정청구예요. 경정청구. 경정청구. 자, 그래서 잡아놓으세요. 회사는 2018년에 어땠냐면 이 모든 의료 이런 제조업들이 백화점에 들어가는 거를 입금산입, 송금산입을 안 해도 되는데 했었죠. 그죠? 그러니까 2017년 거부터 했었죠. 2018년부터는 안 했으니까 이것들을 하는데 여러분 외워요. 원래 경정청구는 5년인데요. 나중에 저랑 공부하실 때 이게 후발적 사유에 의한 경정청구라는 게 나올 거예요. 후발적 사유에 의한 경정청구가 나오면 이건 어떻게 돼요? 이거는요, 무한정이야. 5년이 넘어가는 것도 다 해서, 뭐, 저희 아들도 이런 회사를 다니는데요. 후발적 경정으로 15년 걸 경정청구했어요. 15년도 거를. 계속 맞물려 가면서 환급세액만 150억이었어요. 150억을 돌려받았다고.
대단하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유권해석 하나가 어마어마한 사건입니다. 그럼 앞으로는요, 세무조정을 하면 안 되죠. 부가세랑 그냥 법인세랑 다른 거, 부가세랑 회계가 다른 겁니다. 회계하고 법인세는 똑같이 간다더라. 근데 이게 요건이 네 가지가 돼야 된다. 이 유권해석은 2016년에 나왔고 2018년에 우리 눈에 들어왔고 현재는 법인세 집행기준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안 맞으면 이건 그냥 인도 기준으로 2019년도 익손금이에요. 지금 이 사례는요. 이 사례는 이렇게 잘 보세요. 이런 법인이 하다가 이게 B라는 법인에 합병이 됐어요. 합병이 됐어요. 합병. 그러니까 지금 이 의류제조회사가 B법인인데 B법인이 합병하고 나서 똑같이 그죠? 뭐 이렇게 했는데 이게 후발적 경쟁이다. 그래서 아까 말한 5년 이전 것도 해주세요라고 국세청에다가 했더니 국세청의 주장이 뭐냐면 야, 지금은 B고 옛날에 A야. 너희의 백화점의 거래는 옛날에 기재부가 나온 그 네 가지 요건에 해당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희는 그럼 뭐예요? 애당초부터 경정청구 5년치 받아 먹었거든요. 이것도 지금 뱉어내는데 뭐 피해를 줄 수 없다라는 거죠. 이런 거라면 그냥 잘못해도 과세할 수 없어요. 옛날 이런 것 때문에지만 못 돌려준답니다. 그래서 이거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비스무리한 회사는 반드시 한 10번쯤 읽으셔서 이렇게 법인세가 인도 기준으로 안 잡고 소비자에게 판매된 회계랑 똑같이 가는 건 요 네 가지 요건을 모두 구비했을 때만 그렇다. 그죠? 요게 아니면 큰일 납니다. 요거를 꼭 보시고요. 아주 이것도 뭐 유명했던 겁니다.